신고서 작성 다섯 번째로 기부금 명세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해당 화면으로 넘어가면 연말정산 시 제출한 기부금 명세서 불러오기 팝업창이 뜹니다. 당해연도 기부 내역 목록과 2월분 기부 내역 목록에서 해당 기부금을 선택하고 위 내용대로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을 선택하지 못하고 닫으셨다면 화면 중앙에 기부금 당해 및 이월 내역 조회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원천 징수 의무자 회사에서 제출한 근로소득분의 기부금 명세서가 없으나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에 기부금 명세가 있는 경우 기부금 연말정산 간소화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기부금을 직접 입력하여야 하는 경우 기부금 입력 대상 항목에서 공제 대상 및 공제 구분을 선택하고 선택 내용 입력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부금 입력 시 기부자별로 기부금 영수증에 기재된 기부 내용 코드로 구분하여 해당 사항을 입력합니다. 유형 코드에 기부금 영수증에 기재된 기부 내용 코드를 선택한 후 기부 내용, 기부자, 건수, 기부 금액 등 해당 사항을 입력한 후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래 기부금 명세에 기부 내용이 추가되며 명세를 선택한 후 선택 내용 수정 또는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 삭제도 가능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여 기부금 유형별 합계란의 내용이 맞지 않거나 기부금을 이월하고자 하는 경우 기부금 조정 명세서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수정합니다. 기부금 명세서상에 기부금 유형별 합계가 자동 계산된 금액을 확인 후 아래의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